거의 바로 있네요.
네.
경의선 숲길에서. 여기서 바로 숲길이 보여요.
지하를 한번 가볼게요.
네.
와, 1층이, 야, 지금 1층이 어마어마한데 이게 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먼지가 엄청나고.
5천이면 괜찮죠.
평당 어느 정도 하는지.
7, 8천 원이면 몇 개 바꿔라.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낙찰받은 꿀동산.
<laughs> 동네부자흑도
<laughs>
준비 안 된 멘트를 해서 그런지 좀 당황했어요, 제가.
아, 진짜요?
여기 쭉 걸어도 오다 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여기 어디예요?
경의선 숲길에 저희가 또 왔어요.
아, 지난번에 연남동에서 갔었잖아요.
그러니까 대명 아파트 찍을 때 왔었는데 여기를 이렇게 또 와도 너무 좋네요.
같은 경의선 숲길인데 왜 이렇게 느낌이 좀 다르죠?
아, 그래요? 저는 그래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오늘은 다가구를 보러 왔거든요.
오, 네. 아, 네. 오늘도 뭐 두 번 유찰됐나요?
그건 기본입니다.
<laughs>
물론 한 번 유찰돼도 이제 괜찮게 낙찰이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두 번 유찰됐다는 거는 시세보다 저렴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좀 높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오. 제가 오늘 물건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2024 타경 62256 서울시 마포구 동교동 188-14 다가구고요. 건물 전용 면적은 48.4평, 토지 전용 면적은 29.8평입니다. 감정가는 약 14억 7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두 번 유찰돼서 64%고요.
오,
9억 4,060만 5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럼 뭐 지금 뭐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지금.
네, 엄청 떨어졌고 그래서 평당가로 환산을 하면 3,156만 원이에요. 최저가로 봤을 때.
아니, 여기가 그 신촌에서도 가깝고 경의선 숲길 바로 옆에 있는데 평당 3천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싼 거예요?
이따가 부동산에 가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그냥 느낌상 평당 3천만 원? 신촌? 아, 이거 그냥 끝인 것 같거든요.
오, 그러니까 저도 좀 싸다고 생각을 했고, 이게 그리고 89년산이라서 에어비앤비를 노리기엔 조금 아쉬운 연식이지만.
예. 아, 우리가 뭐 외도민으로 안 된다고 하더라도 서울은 특례 제도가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미스터 맨션 특례라든지 위홈 특례를 활용해서 하면 되기 때문에 저는 뭐 사실 전혀 입지가 너무 좋다고 하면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홍대 입구역까지는 도보로 4분이고 신촌역까지 도보 8분이라서 더블 역세권이에요.
거의 뭐 미쳤다, 입지가.
입지가 진짜 미쳤어요. 바로 앞뒤에 와우 공원이랑 와우 산이 있어서 산책하기가 정말 좋다고 해요.
경의선 숲길만 해도 산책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번잡한 홍대 라인에서 좀 떨어진 위치라서 좀 조용하죠.
네, 여기는 엄청 그래도 조용해요.
소음으로부터 조금 떨어져 있고 조용하지만 또 인프라는 인프라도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게 경의선 숲길을 한번 쭉 봤는데 물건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물건지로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여기 뭐 맛집도 많고 이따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편의점이요? <laughs>
<laughs> 실제로 저는 편의점을 안 가요.
아, 다행이다. 휴.
네.
그리고 여기가 가장 가까운 초등학교는 도보로 9분이 떨어진 창전초가 있고요. 중학교는 15분 떨어진 창천중, 16분 떨어진 광성고가 있습니다. 학군은 조금 아쉽죠?
여기는 약간 좀 뒷길이긴 하지만 경의선 숲길 view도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위치도 좋고 약간 낡긴 했지만 뭐 주변 다가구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평당가 몇 개를 조사해왔는데요. 4,293만 원.
아, 평당요?
네. 5,263만 원, 그리고 7,656만 원도 있었어요.
아, 그러면 평당 거의 한 1,000만 원 정도 저렴하니까.
그리고 실거래도 최대한 보려고 했는데 다가구라서 비교하기가 어렵긴 해요. 연식도 봐야 되고 면적도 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최대한 그 토지 면적 비슷한 걸로 봤어요.
네.
33평, 34평 정도 되는 물건이 11억대에도 팔렸고 30억대에도 팔렸었어요.
어? 이거 그럼 너무 편차가 큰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갭이 좀 커가지고 거래 시기도 막 2022년, 2023년 이래서 지금이랑은 조금 시기가 좀 떨어져 있어서 이거는 부동산에 좀 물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물건지로 보이거든요.
거의 바로 있네요.
네.
경의선 숲길에서.
경매지에 나와 있는 이 녹색 문이 그대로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아직 이것도 수리를 아직 안 한 상태로 보여지고, 우편물을 한번 볼까요?
그대로. 네.
와, 쓰레기 봐라 진짜.
아.
201호
네. 네, 오, 여기서 바로 숲길이 보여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미쳤다. 여기서 지하를 한번 가볼게요.
네.
아, 지금 여기 짐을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아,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문 자체가 지금 아예 다 막혀 있어요. 지금 101호 한번 열어볼래?
한번 열어볼까요? 어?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아. 와, 1층이, 와, 지금 1층이 어마어마한데 여기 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먼지가 엄청 나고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공실된 지 꽤 오래된 것 같죠?
아, 어마어마한데?
저 이러는데 처음 와봐요.
<laughs> 1층을 갔는데 거미줄 때문에 혼났네.
아, 괜찮아요?
<laughs> 지금 보면 여기 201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이 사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여기서 보기에는 그 경의선 숲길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괜찮거든요, 이게.
그러니까요.
지금 요거는 제시외 건물로 보여집니다.
제시외 건물.
그래서 지금 뭐 고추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실제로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내려갑시다, 여기는.
네. 네, 거미줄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 손에 지금 거미줄이 묻어 있어 지금.
<laughs>
<laughs> 호동사님 1층에 우리 안에 들어가 봤다 왔잖아요.
네.
짐도 그대로 있고 거미줄도 있어가지고 아직도 제 팔에 거미줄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여기 아직 있어요. <laughs>
2층하고 3층하고 옥상 다 갔다 와봤잖아요.
네네.
근데 2층에 지금 아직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401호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1층에 101호, 102호가 있고 2층 201호, 3층 301호, 4층 401호 이렇게 해서 총 5가구가 살고 있는 걸로 보이고, 옥탑은 이제 제시외 건물이니까 불법 건축물이 있는 거죠.
네. 아, 그치.
거미줄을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마음이 되게 심란해요, 제가. <laughs> 그럼요.
되게 용감하게 들어가셨어요. 저 누구 튀어나올까 봐 좀 무서웠거든요.
왜냐면 컨텐츠를 위해서 그 정도는 해야 되니까.
아, 도대체 얼마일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다가구 전체가 얼마의 값어치를 하는지 알아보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부동산 쪽 가볼까요?
예, 한번 가시죠. 다가구 경매 나온 게 하나 있더라고요.
아, 이 집이 경매에 나왔어요?
예.
아, 번호가 있으시네.
아, 사장님 아시는구나. 이게 가서 보니까 막 거미줄 있고 뭐 좀 상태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 집이 작년에도 나왔었던 집이거든요. 경매에. 부모님이 돌아가셔가지고 형제지간에 뭐 어쩌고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평당 어느 정도 하는지 저희가 뭐 그 낙찰 받아가지고 싹 수리해가지고 이제 내놓을 건데.
7, 8천 원이 갈 거라고 봐요.
다가구도 거래가 돼요?
거래가 되죠.
여기가 2종 일반 주거지역이더라고요. 2종 일반 주거지역 기준으로 한 7, 8천 한다는 거죠.
네. 여기도 평당 5천 이상 달라고 하거든요. 도로 없는 쪽도.
꿀동사님, 진짜 우리는 부동산 가면 사랑에 빠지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그만큼 다 좋은 물건 찾았다는 거겠죠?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한 히스토리가 있는데 지금 여기 주변에 나와 있는 매물 자체가 거의 한 6, 7천 정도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만큼 여기 마포구에 다가구는 땅을 갖고 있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갖고 있어도 계속 지가 상승이 돼가지고 시세가 계속 오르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 접근성도 좋고 주택으로 임차하더라도 공실날 위험은 상대적으로 적다고 보고, 이걸 또 게다가 특례를 활용해서 에어비앤비를 운영한다고 하면 이거는 그냥 거의 끝난 거예요.
네. 네. 아니, 옆옆 건물도 보니까 스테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이미 운영하고 있었어요.
네, 여긴 입지 자체가 거의 깡패기 때문에 우리가 특례로 에어비앤비 운영하는 전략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저걸 받고 수리를 하는 전략을 생각하고 계시는 건가요?
건물 자체가 너무 낡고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저거는 1차적으로 한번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얼마나 들까요?
와, 모르겠습니다.
수리비가?
이게 겉으로만 봐서는 좀 판단하기가 어렵고, 가성비 있게 한 5천?
에이, 집 5가구인데 무슨.
<laughs> 5천에서 한 7천 사이에 어떻게든 전체 올수리를 하지 않을까.
아, 진짜요?
예, 왜냐면은 저는 시간이 많으니까 반 셀프로 하면 되거든요. <laughs> 꿀동사님, 하루 종일 떼약볕에서 촬영하고 막 이러느라고 약간 어지럽거든요.
<laughs> 아, 네.
우리 빨리 밥 먹으러 갈까요?
아, 좋습니다. 오늘 다가구도 너무 의미 있었고 입지 자체가 너무 좋았고 주차가 조금 거의 안 되는 것 같긴 했는데 그것도 괜찮은 건가요?
주차는 한 2대 정도 될 것 같아요. 저 정도 사이즈에는 2대 정도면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럼 명의는 이제 그냥 개인?
개인 명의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법인으로 하게 되면 이제 취득세 12%이기 때문에 무조건 개인 명의로 해야 될 것 같고, 개인으로 갖고 있다가 이제 2년 비과세 전략이라든지 시세 차익을 보는 전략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개인 명의로. 네네네네. 시세 차익을 보거나 좋은 물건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빌라가 됐든 다가구가 됐든 아파트가 됐든 돈 되는 좋은 물건 가져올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동네부자흑도.
이미 낙찰받은 꿀동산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